열차 내 전도 행위를 막자 역무원을 때립니다.
전달 못하면 안 되죠. 공공장소에서. 치지 마세요.
카트를 싣고는 탈 수 없다고 하자 손이 올라갑니다.
또 치신 거예요, 지금?
이런 사람을 마주칠 줄은 몰랐습니다. 지하철역 기둥을 보고 한참 서 있는 남성. 옷매무새 추스르고 황급히 사라졌는데 떠난 자리에는 액체가 흥건합니다.
아니, 저쪽에 가려고 하는데 화장실이 안 보여가지고.
근데 왜 노상방뇨는 근데 사실
미안합니다.
아유, 이거 뭐 이렇게 신고라도 역무원 쪽에 하시고 가셔야 되는 거 아닐까요? 선생님.
또 급해가지고요.
그 화장실 근처에 구십 미터만 가면 있다고 써 있는데.
근데 언제 급해서 미안합니다.
본인이 급한 대로 뒷수습은 했지만 이걸 치워야 하는 사람은 무슨 죄인가요?
또 만났네요.
네, 저희가
이거는 비일비재한 일이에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네. 네, 바쁘시죠, 많이?
아이고, 여기는 못 쉬어요.
또 만났다고 말하는 이유. 삼십 분 전에도 비슷한 상황을 함께 마주했기 때문입니다.
또 있대요.
칼라 사진이죠. 거기다가 막 똥을 싸놨어요. 이거 좀 치워주셔야 되겠는데.
이 안에 있어요? 여기 다 묻혀놨어요.
뒷수습도 안 하고 그냥 떠났습니다.
하루에 서너 건은 기본적으로 있는 일이니까. 뭐 엘리베이터 안에도 있고 에스컬레이터 입구에도 있고.
지하철역 바닥에 연신 침을 뱉고 싸움판을 벌이는 이곳에 공공질서가 있기는 한 걸까요? 하차해 엘리베이터에 먼저 타려고 몸싸움이 난 객차 안도 비슷합니다.
어머니, 이 안전을 위해서 저쪽으로 옮겨주세요. 뛰시면 안 돼요.
열차 내 전도 행위를 막자 역무원을 때립니다.
전달 못하면 안 되죠. 공공장소에서. 치지 마세요.
카트를 싣고는 탈 수 없다고 하자 손이 올라갑니다.
또 치신 거예요, 지금?
타인에 대한 배려는 찾아볼 수 없는 그야말로 안하무인. 밤이 되면 지하철에는 또 다른 민폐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열차 운행이 끝났지만 끝이 안 보이는 주취자와의 씨름. 흔적 없이 끝나면 그나마 다행입니다.
한 사람이 여러 군데다가 난리를 쳐놨는데 이러면 사실 또 곤란하죠. 움직이면서 하면은 저희도 통제하기가 더 곤란한.
역사 계단부터 시작해 단체로 쓰러진 이 사람들은 뭘까요? 첫차 운행에 맞춰 셔터가 올라가자 백화점 오픈런 하듯 빨려 들어갑니다. 취한 일행을 이렇게 버리고 가면 역무원들이 일일이 깨워 귀가시키라는 걸까요?
에스컬레이터 들어서 손님, 오줌 쌌네. 손님, 여기 계단이라 위험해요. 저쪽으로 이동하시지. 네, 뭐 위, 위험하셔 그래요. 자, 일어나세요. 자, 하나, 둘, 셋. 바로, 바로, 바로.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You okay? You okay?
깨워도 깨워도 자리를 옮겨 계속 잠을 청하는 인사불성 승객.
아까 저 계단에만 누워 있어. 다칠 수 있으니까 다른 장소로 이동할게요.
지하철 타세요? 어디로 가세요?
집이 어디예요?
괜찮으세요?
여기는 밖으로 나가는 데고 지하철 타는 데 저쪽이에요.
친구들이 있는데 조심히 가겠습니다.
네. <laughs> 네네. 서울 지하철에 접수되는 질서 저해 민원은 일 년에 오만 건이 넘습니다.
공공장소인데 이제 다 같이 이용하는 거니까 이제 남들도 배려하고.
지켜야 될 선이 있지 않나.